Sunlight passes, new dreams come. Twilight never looks so beautiful. One more time I've come around, and everything's okay. Moments pass, memories don't. Lost in what I gave myself. It seems that everything they touch becomes either dust or gold. So I sit there thinking I was a fool to try.
Good morning.
Morning.
여러분, 저 정말 교정기 없으면 진짜 짜증 완전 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제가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교정기 없으면 나 진짜 너무 슬프고 짜증나고 복합적일 것 같아. 오빠 여기 서봐. 교정기를 찾았습니다. 여기 거 먹자.
버블티?
근데 약간 여기는 기본 버블티 말고 다른 게 유명한 것 같아. 우리 여기서 기다릴까?
이거?
행복합니다. 저희 늦어가지고 빨리 해야 돼요. 결국 오빠에게 과일 주스를 들게 하고 택시 탔습니다. 정말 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시간이 애매하길래 지하철로 한, 그 쳐봤는데 딱 열두 시로 뜨더라고. 그래서 약간 긴가민가 해서 열두 시에 미팅을 하기로 했으니까 좀 더 일찍 가는 게 낫다 판단을 했습니다요.
맛있다.
나쁘지 않아요?
응.
저 옛날보다 좀 더 짜진 것 같아요.
좋은데? 한국에서 막 소금 커피 하면 되게 애매한데 이건 맛있다.
그치? 여기 있는데?
진짜 안 먹었거든.
아휴, 과자 다 먹지도 않았어요. 또 뜯었어요.
응? 맛있다.
맛있지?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이거?
되게 짭짤하지?
되게 짭짤하진 않아. 오감자인데 그냥 토마토만 들어간 느낌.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음, 이렇게 내려가 볼까?
좋아.
아, 원래 마실 거 팔았는데
음, 저쪽에 있는 거 아니야?
아, 뭐 있는 거 같긴 하다. 우리 아예 절로 먼저 가자.
음, 좋아.
망고를 옛날에 팔았거든.
망고 땅고.
그런 거 팔았는데 지금 있는지 모르겠네.
음, 하, 있지 않을까? 아, 시원하다.
뭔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옛날에 망고 있었는데. 어? 망고 스무디 있다.
음흠.
예류, 음, 그치, 여기 예쁘지?
여기도 예쁘다, 지야.
여기, 여러분, 여기 꼭대기 끝쪽에 와서 꼭 망고 빙샤를 드셔보세요. 그치? 오예.
망고.
먹어볼까?
응?
얼음 망고다.
얼음 망고야?
근데 옛날에도 얼음 망고긴 했던 것 같아. 여러분, 여기 예류 오시면은 꼭 와서 조금은 즐기다가 구경하셔도 돼요. 우리 오빠는 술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망고 땅.
이게 여왕머리인데요.
음.
각도마다 보이는 게 다르기 때문에 잘 맞춰야 합니다. 제가 한 오 년 전에 왔을 때는 이 목이 이렇게 얇지 않았는데 진짜 많이 얇아졌어요.
음.
한 내가 봤을 때 한 이 정도는 얇아진 것 같아.
어, 신기해.
와, 쟤 진짜 똑 하면 떨어지겠다.
저기 있는 마을도 되게 신기하다. 그 산 쪽, 산 쪽에 있는 마을.
저는 지금 머리가 이렇게 막 난리가 났어요, 지금. 지금 머리를 뭘 손 쓸 새가 없어. 뭘 손 쓰면은 바로 머리가 이렇게 돼버려.
음.
오빠는 왜 안, 안 헝클어져요?
나는 제품 발라잖아. 나도 근데 이상해졌어, 지금 머리.
뭐.
나 살면서 이거 처음 해본다, 지야?
진짜?
이 손가락 동작?
다시 해봐, 손가락.
싫어. 이거 한정, 한정, 한정 포즈.
이미 동영상 찍었지롱.
아, 동영상이었어.
가자.
유튜버에서 봤던 그림을 직접 보네. 난 저기가 엄청 멀 줄 알았어.
그치.
음.
되게 멀게 표현이 되어 있긴 하더라.
그치.
여러분, 예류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사실 그냥 돌 구경하는 게 제일 좋고, 근데 확실히 남는 거는 <laughs> 여왕머리 사진이야.
남는 건 사진이다. 아, 그래?
<laughs> 어,
저게 괜히 왕이 아니구나.
어, 괜, 괜히 포토스팟이 아닙니다. 좀 저희는 찍지 않았지만은 그냥 조금 약간 편법을 사용을 하셔서 찍어보셔요.
응.
여왕머리는 그래도 기억에 남아.
나 안 찍었나?
사진에 남아. 오빠 안 찍었지?
음, 나는 뭐 저기 앞에서 찍어야겠다 그럼.
꼭 하라는 것도 꼭 안 해요, 오빠는.
저기 가짜 모형에서.
그러셔요. 오, 맛있는 냄새.
생선.
어, 이런 지포 냄새네. 굴튀김 한번 먹어봐. 이게 굴튀김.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저희 집합이 세 시기 때문에 사십팔 분 얼른 먹어야 합니다.
음. 비주얼 좋은데요?
드셔보세요. 먹고 오빠 배탈 나는 건 아닌가 싶다.
괜찮아.
어, 약간 탕수육 그런.
어, 그 뭐랄까? 전 모르겠네. 특이한 맛이야. 맛있어.
음. 저는 굴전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빠가 좋아해서 이거는 굴, 맞아, 이거 이 냄새 기억난다.
음, 맛있는데요, 여기?
나쁘지 않네요.
음. 두고 가면 되구나.
아주젠 삼 분 컷.
뭐라고 적을까?
이게 이 색깔마다 뜻이 있거든.
맞아.
그래서 뜻에 맞춰서 해야 돼. 자, 노란색은 뭐냐면요, 주황색 사랑과 결혼.
사랑과 결혼.
어, 사랑과 결혼.
뭐라고 쓸까?
우리 행복하게 해주세요.
우리 사랑 영원히. Forever.
아니, 우리 결혼 영원히 어때?
<laughs> 결혼 영원히?
어, 이혼하면 어떡해? 너무 큰데? <laughs> 그러니까 여기다 가로치고 이혼 X, 이혼 X.
영원히. 어?
아, 웃기다.
응. 지 아이디 적어줄까? H인가 여기?
이, 이응, 이.
이응? O잖아, O.
오빠, 내 아이디도 몰라?
나 아이디 안 외워.
아니, 아이디 안 외워도가 아니고, 이걸 모를, 모르면 좀 섭하지.
어. 뭐가 섭섭해. <laughs> 나, 이- 나 이런 거 안 외워, 나는.
아니, 안 외워가 아니고 외워야 되는 거야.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여기 있는데?
아니야.
어, 我我要两个都可以吗？
两个都。
你要的话，这个粘着就好了，按着就好了，这样就好了。
呵呵呵呵，OK，好，可以啊，可以啊。
谢谢。
Ready, now, two, three, OK。等一下会帮你们录影，等一下哦。等一下帮先帮你们。
어.
一、二、三，放手。
나 하나 주라. 되게 맛있습니다.
음, 맛있다.
맛있지?
음.
음.
맛있다.
어디? 거기? 사진 찍으셨어요?
어.
드셔보세요.
음. 그냥 두부 맛이네.
그래?
그, 음. 보통 튀김
이거는 별로 맛없는 거.
맛 없는 거야, 이게?
응.
별로 안 세대, 시청자분들이.
와, 지금 사람들이 안 가니까 이렇게 여유롭, 여유롭잖아.
어, 저기 고소한.
음. 이거는 지우펀은 옛날이나 지금이랑 비슷한데 조금 더 관광지가 된 느낌? 간만에 걸으니까 좋네요. 그리고 볼 게 더 많아서 재밌어. 맛있는 것도 많고.
여기가 거긴가 보다.
아니야, 여기 아니야.
백오십오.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돼.
여기?
어.
여기로 가래?
어.
오케이.
아, 우선 차이 놔두고 왔는데? 오, 예. 잘 찾아왔네. 아래로 가볼까? 오, 여기 좋아.
이렇게 붙여 여기.
와, 너무 좋은데? 먹어봐, 우선.
음.
어때?
일단 그냥 떡 먹는 것 같아.
그치?
음.
이거 좀 섞었어. 섞어야 돼, 오빠. 섞었어?
음.
떡이 조금 불긴 했지만 맛있다.
아, 본 거야?
응.
음.
나도 먹을래. 마늘 매워?
음. 엄청 맵진 않아. 음. 되게 안 다네, 그렇게.
좀 달지 않아?
그때 먹은 건 좀 너무 달았고, 이건 좀 적당히 단 거야.
나 여기서 마늘이랑 먹어야겠다.
음.
맛있습니다. 꼭 마늘이랑 드셔야 해요.
어우, 매워.
한번 먹어볼까? 아, 먹어볼까? 음.
어.
시원하다.
오빠 이거 대만, 대만 맛이다.
이게 대만 맛이야?
어, 여기 맛있다. 여기 맛있는, 맛있는 집이야.
음.
맛있어?
음. 되게 진해.
진해? 안 진해 보였는데.
향이 엄청 진해, 나한테. 어때? 괜찮아?
우리 오빠는 보통이다.
보통이야? 그래도 보통이라도 하네, 이게.
아, 이 탕이 맛있네, 여기.
탕은 약간 맑은 대구탕 먹은 것 같아.
음.
음.
근데 대구탕보다 더 맛있지 않아?
음, 맛있어.
많이 안 하는 것 같던데.